말리부 냉각수 교체 DIY 영상입니다. 부동액통 G 십이 세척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오일 교환 과정도 함께 다룹니다. 오 위입니다. 쉐보레 올뉴말리부, 더뉴말리부 차량의 순정 서지탱크 부동액통입니다. 냉각수 관리 필수품으로 새 제품으로 교체하여 엔진을 더욱 쾌적하게 유지하세요. 꼼꼼한 관리로 차량 수명 연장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중장비, 농기계, 대형 차량에 딱 맞는 HI-PURE 프리믹스 부동액. 강력한 성능으로 엔진을 보호하고 수명 연장 효과까지 지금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자동차 라디에이터 건강을 위한 특별한 혜택. 존슨 라디에이터 세척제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사천구백 원의 꼼꼼한 세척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간편하게 차량 브레이크 오일, 부동액, 오일을 교환하세요. 수동 펌프와 다양한 호스 구성으로 세븐 엘 또는 나인 엘 용량 선택 가능해요. 유압 시스템 관리, 이젠 문제 없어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아우디 폭스바겐 차량의 냉각수, 부동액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정품 G 십이 제품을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차량 성능 유지에 필수적인 이 제품을 지금